형님 접속했습니다. 우리 형님이 이제 정말 마지막 계정이라고, 정말 마지막 계정이라고 해서 업어온 계정인데, 아니 완전체가 아니라고 하셨어요. 완전체가 아니라고 했는데 지금 여기 보이는 화면 보면 원뎀이 이미 이백오십이에요. 이백오십이. 그래서 아니 이게 맞나 싶은데 <laughs> 좀 볼, 어? 화활 끼고 이백오십이에요 형님? <laughs> 미쳤는데? 아니 템이 <laughs> 엘렘의 축복, 화활, 안타라스의 인내력, 다크포레스터의 부츠, 신성한 민첩의 각반, 가디언의 장갑. 와, 축오 에르자바의 가더예요. 각인이긴 해도 미쳤습니다. 그리고 마법 망토 팔십팔 이동악세 두 개, 팔십칠 이동악세 네 개, 도펠모 끼고 계시고요. 민첩의 반지, 축 칠 글루딘의 저주. 와, 반지로 사람 패겠네. 와, 팔룬에 분노의 룬 칠십육에 팔수정. 처음 봐요, 팔수정을. 금명 구, 원명 구, 마명 구, 근댐 육, 원댐 육, 마댐 육에 리덕션 무시 오, 결정타 십오 퍼센트, 증폭 사십 퍼센트. 와, 근데 진짜 신기하네요. 어떻게 이게 화활 끼고 구 화활 끼고 <laughs> 원댐 이백오십이가 나오죠? 깡엘릭 이십팔 개인데 템이 완벽하지 않아요. 완벽하지 않은데 덱스가 구십팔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하프 엘릭서 천구십오 개가 들어가 있고요. <laughs> 진짜 말이 안 나온다. 말이 안 나와. 변신 볼게요. 변신은 신화각성에 지금 중복 변신이 하나 있어가지고 도펠까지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고요. 영웅장판 육십삼 개인데 각성한 게 미쳤습니다. 각성이 삼십삼 개예요. 삼십삼 개. 영웅장판 육십삼 개 중에 각성 삼십삼 개라 오십 퍼센트가 다 돼 있습니다. 희귀 백이십일 개 풀이고요. 고급 일반 당연히 풀이죠. 마법인형을 전설이 일곱 개. 일단 얼려랑 그리고 알비노 피닉스에 각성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유니콘, 데몬, 뭐 데스나이트, 암흑대장로, 그림리퍼 있습니다. 영웅이 스물여덟 개가 있습니다. 스물여덟 개. 각성도 웬만한 건 다 돼 있는데 아누비스, 도구리, 천상의 기사, 검은 맘보토끼, 각성 손오공이 없네요. 요거는 어차피 파는 것들이니까 손오공은 충분히 구매하실 것 같고, 얘가 문제죠. 얘가 얘네, 얘네 둘. 천상의 기사는 마법인형 탐험 보사, 얘는 뭐 이벤트로만 푸니까. 스킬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신스 엘리멘탈 에로우를 가지고 오셨고요. 원래는 L 가셨는데 엘에가 더 좋아서 엘에로 가지고 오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스는 팔전스, 당연히 윙슈즈까지 있는 계정. 자, 컬렉션 봐야겠죠? 컬렉션 육십육 퍼센트에 육십오 퍼센트네. 와, 라인 형님 제외하고 제가 본 중렙 형님 계정 중에 컬렉션이 가장 높습니다. 가장. 근댐 이십구, 금명 이십구, 원댐 삼십팔에 원명 사십팔이야. 원댐 삼십팔에 원명 사십팔? 지금 안 돼 있는 거는 탐험인형, 그리고 기사단. 나머지는 뭐 얘네는 구하기 힘든 게 맞으니까 나머지들은 다 들어가 있네요. 흑마법 뭐 이런 거 상관없이 쭉쭉쭉쭉 들어가 있습니다. 와, 잊혀진 무기 팔 강까지도 되어 있고, 깡통으로 그냥 들고 있어도 높은 이유가 있네. 물론 깡통이라 하기엔 좀 그런 게 인내랑 민각, 가장, 에르자베가 있어가지고 그렇다 치더라도 너무 좋네요. 너무. 수어성 보겠습니다. 와, 오, 두 개 남았네. 아툰. 와, 아툰도 얼마 안 남았고요. 질리언. 와, 이십삼 개 중 열아홉 개 완료. 크리스터 하나 남았습니다. 이실로테 풀. 와, 결과적으로 요거 뭐 진짜 요형님 정도면 금방 다 뚫겠죠, 그쵸? 그냥 풀이 맞아 있는 캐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양 볼게요. 에바의 문양 지금 십 회 여섯 시 파 풀이고요. 자물쇠가 두 개 남았습니다. 두 개. 마프르 풀, 자물쇠 하나 남았고요. 사이아 풀, 자물쇠 두 개 남았고요. 그랑카이는 이거 지금 아마 풀작이 되다가 만 것 같습니다. 아인하사드 풀. 그래서 파, 마프르, 사이아, 아인하사드가 풀 문양. 얘는 아예 끝까지 다 뚫었네요. 자귀는 남작, 어, 백작? 어? 자귀 저 백작 처음 보거든요, 백작을? 그렇네. 저 이 색깔을 진짜 제가 처음 써봐요, 처음. 와, 드디어. <laughs> 와, 대박. <laughs> 광고 때려야겠다, 광고. 이런 계정으로 어? 광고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쵸? 일단은 스펙은 다 봤으니까 구화로 때려잡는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카랑 그리고 우리 형님 같은 경우에는 지배랑 에오딘 봐야겠죠? 에카 솔직히 뭐 한 이 초, 삼 초 걸릴까 싶은데 보도록 할게요. 땡겨볼게요. 여기서 갑니다. 삼 초도 안 걸리는 것 같은데? 이게 원래 이렇게 제가 눌러줘야 더 빨리 잡는 거거든요? 와, 근데 윙슈즈 있고 해가지고 엠피가 안 따라요, 형들. 여기는 볼 이유가 없다. 진짜 볼 이유가 없어요. 예배당으로 가야 좀 어느 정도 체감이 날 것 같아요. 지난번 계정이 예배당 십 초 미만으로 잡았던 것 같은데 있다.
와, 근데 예배당 진짜 아프긴 하네요. 요영님 방어가 삼백 방 가까이 되는데도 아파요. 본장비 채우면 피 안 달아요. 아, 그래요? 네, 맞아요. 중요한 건 지금 화활입니다. 화활. 뭐 악활도 아니에요. 사이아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화염의 활. 용계 가서 줍기만 해도 인벤토리 꽉 채울 수 있는 화염의 활로 이 정도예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쵸. 관통이 없는데 그냥 딜로 관통을 시키는 거예요. 아, 화염의 활로 맞아보실 분들? 아, 뭔가 이런 캐릭 있으면 썰자 한번 해보고 싶단 말이죠. 썰자. 구 층 막 비매 같은 거? 일 층, 삼 층, 오 층, 구 층, 십 층 부적이 있네? 해도 돼요? 구 층 비매너 정리 갑니다. 근데 요즘에는 비매너보다는 어, 매너가 더 많아요. 네, 체크되니까 이제 함부로 비매너를 못하죠. 그나마 좀 이제 매너 아닌 걸 보려면 요런 분들? 웨링 있는 분들은 보통 안 하시던데? 일단 비매너 한 명 찾았어요. 와, 일 초? 일 초도 안 걸린 것 같은데, 일 초? 근데 거의 다 구십 퍼센트는 매너네요, 정말. 자, 역시 폭젠존에 비매너가 많아요. 여기 이제 여기 계신 형님들은 다 매너. <laughs> 어딜 비매너 사냥해. <laughs> 아, 근데 진짜 언밸런스다 정말. 제가 본 중립 형님 중에 지존, 진짜 지존입니다. 지존. 형님 너무 잘 봤습니다 진짜. 스캐릭 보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다음에 장비 가지고 오시면 다음에 또 구경하겠습니다 형님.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